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웨이트 트레이닝 플래너를 사용하는 자세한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제가 이거는 유료로 판매하고 있는 플래너이기 때문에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 아, 나한테 정말 필요한 플래너다 하시는 분만 구입을 해서 쓰시면 되겠죠? 근데 한번 구경도 해보시면 좋으니까 이번 영상을 잘 봐주시고요. 이 플래너는 지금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어요. 홈페이지 헤일리데이즈 닷컴에 들어가시면 제일 최근 파일이기 때문에 여기 있어요. 얘를 터치를 하시면 대충 설명은 해놨는데 보여드릴게요. 여기 Buy It Now 버튼을 눌러주시고 결제를 하셔야 되니까 이름이랑 이메일 주소 잘 적어주셔야 돼요. 결제가 완료되면 이런 창으로 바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바로 다운로드가 가능하지만 혹시 지금 다운 안 받고 나중에 다운 받고 싶으신 분은 이메일로 이게 영수증이 갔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메일이 갈 거거든요. 이메일을 보시면 여기 Get Digital Purchase 여기 이 파란색 버튼 있죠? 여기를 눌러주시면 나중에도 다운 받으실 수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될 거고요. 지금 여기 사파리에서 다운을 받아볼게요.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다운로드. 그러면 사파리에서 지금 다운이 됐죠. 얘를 클릭해 주시고 이게 압축 파일이라서 압축을 풀어주셔야 돼요. 이거를 터치를 해주시면 파일 앱으로 바로 넘어가고요. 여기에 방금 다운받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그냥 터치만 해주시면 압축이 풀리고 이렇게 총 세 개의 파일이 제공이 될 거예요. 이쪽에 파란 거는 커버만 모아둔 거고요. 한국어 버전이랑 영어 버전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영어 버전 말고 한국어 버전으로 일단 보여드릴게요. 얘를 이렇게 커버랑 코리아, 케이오알 이거를 선택을 해서 공유를 눌러주시고요. 이쪽에 더보기, 굿노트로 보내볼게요. 굿노트에 복사. 여기 한국어 버전 회색깔이랑 하늘 색깔 커버 피디에프를 불러왔어요. 얘를 두 개를 열어보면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커버 피디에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세트, 십사 일을 한 세트라고 했을 때 그 세트가 바뀔 때마다 조금 커버를 바꾸면서 하면 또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으니까 제가 컬러를 네 개를 더 추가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회색깔로 시작을 하시고 나중에는 이거를 복제를 하는 거죠. 복제를 해놓고 표지를 바꿔볼 거예요. 이 커버 피디에프에서 만약에 하늘색을 한다 하시면 여기 선택을 눌러서 얘를 선택해 주시고 복사하기. 그러면 이 페이지가 지금 복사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두 번째 세트 할 이 플래너를 열어주시고 썸네일을 눌러서 이 첫 번째 페이지의 이 아래쪽에 여기 쬐끄만 버튼을 눌러서 뒷페이지나 혹은 앞페이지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뒷페이지 추가를 누를게요. 그 다음에 페이지 붙여넣기. 그러면 지금 파랑 색깔이 들어왔죠? 그리고 얘는 그냥 지워주시면 돼요. 선택을 해서 체크해 주시고 휴지통 완료. 그러면은 자, 여기 두 번째 세트랑 지금 첫 번째 세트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무한 복제해가지고 세트를 계속 늘려나갈 수 있으니까 그냥 길게 잡으시고 운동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쓰는지부터 일단 보여드릴게요. 커버를 제외하고 모든 페이지는 하이퍼링크가 적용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커버는 제가 드린 거 말고 그냥 개인적으로 만들어서 이미지를 갖다 넣으셔도 하이퍼링크가 깨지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마음껏 바꾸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여드리자면 하이퍼링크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슬라이드에서 넘겼을 때 처음에 플랜을 한 번에 다 볼 수 있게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게 P가 지금 이 플랜 페이지를 보고 있어서 조금 진한 회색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before and after가 있죠? before and after를 보고 있으니까 지금 비에이 버튼이 좀 까매진 거고요. 이 다음 거는 머슬 차트라고 해서 운동 종류랑 그 운동을 했을 때 어느 근육이 발달을 시킬 수가 있는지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참고하셔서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필라테스 하는 친구랑 제 의견을 조합을 한 거고요. 머슬 차트라서 M, M이 조금 진한 회색깔로 되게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부터가 데이 일부터 데이 십사까지 있는 건데 이 데이를 보고 있을 때 이 버튼을 누르면 계속 이동을 하거든요. 이 플랜 페이지에서 이 숫자들을 눌러도 해당 데이 페이지로 넘어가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before and after, muscle chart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데이 페이지에서 작은 숫자들은 해당 그 데이 페이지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십을 누르면 십으로 넘어가고 뭐 십사, 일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하이퍼링크가 있으니까 조금 더 편하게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얘가 첫 번째 세트로 시작하는 노트이니까 칸에다가 일이라고 적어주시고 오늘 시작하는 날짜, 첫 번째 세트 시작하는 날짜가 만약에 삼월 십일일이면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여기 플랜 페이지에 운동 목표랑 이유를 적어주셔야지 조금 더 동기부여가 되겠죠. 그래서 운동 목표를 예를 들어서 이 킬로그램 감량. 그래서 그 다음에는 여기도 이천이십 삼월 십일일, 이게 매일매일 이제 쓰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운동을 하기 전에 미리 계획을 적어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계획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십사 일치를 미리 적어놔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필라테스, 그다음에 뭐 다음 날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이일 날에는 웨이트 플러스 복근 이렇게 해주시고, 몸무게는 이제 운동을 끝나고 재거나 아니면 거의 운동하시는 분들 몸무게 체크할 때 매일 같은 시간에 재지 않나요? 그래서 그거를 적어주시면 될 거예요. Before and after. Before는 이제 시작하는 이 한 세트를 시작하는 사진을, 전신 사진 같은 거 뭐 찍으면 좋겠죠? 여기다가 사진을 삽입을 해주시고 체중, 체지방, 이런 둘레 같은 거 다 체크를 해주시고, 혹시 인바디를 하신다거나 집에 뭐 체지방량을 체크하는 그런 체중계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를 적기가 좀 쉬울 것 같아서 이거를 적을 수 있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 한 세트가 끝났을 때 이 애프터 섹션에다가 똑같이 또 기록을 적어주시고 사진을 붙이면 양쪽에 보고서 아, 이렇게 변화가 있었구나 알 수 있겠죠. 자, 이제 데이 원 운동한 기록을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복근 운동이랑 다리 운동을 했고 워밍업 했고 스트레칭 다 했고요. 자, 여기 운동 기록에다가 제가 운동한 종류를 쓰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운동한 거를 적고 나서 얘가 이제 어디에 자극이 오는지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근육에다가 체크를 해주시는 거예요. 여기는 이쪽에, 여기 이 부위랑 뭐 이쪽, 그 다음에 런지도 약간 이쪽 자극이 오죠.
그래서 여기 아마 보통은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서 이 플래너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어디에 자극이 오는 운동인지 대충은 다 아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아, 내가 오늘 이 부분을 했구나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체크하시고 오늘은 정말 다리 운동을 빡시게 했구나 하는 게 이제 이렇게 색깔이 진해지니까 겹칠수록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펜보다 형광펜으로 칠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을 것 같죠? 이런 식으로 칠해서 아, 내가 여기 진짜 불타올랐겠구나 <laughs> 보여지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식단 기록에 보시면 M은 식사고 S는 간식이에요. 밀이랑 스낵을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시간을 이렇게 스낵이니까 S라고 적고 아메리카노,
I'm saving your soul, saving your soul. Don't let the sun go down.
그다음에 여기 아래쪽에는 물 먹은 거 체크.
Inside and out, upside and out, head in the maze, heart on the ground.
뭐 커피나 녹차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럴 땐 그냥 색깔만
I was angry before,
바꿔주시면 되니까
the drain in my
이렇게 해주시고 몇 시간 잤는지, 그다음에 혹시 보충제나 영양제 같은 거 먹은 거 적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메모는 운동을 하고 나서 뭐 느낀 점이라던가 어디가 아팠다던가 간단한 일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일기를 써주시고 이제 데이 원에서 원래 계획은 필라테스였는데 실행은 웨이트 하면서 이제 복근이랑 다리 운동했으니까 여기다가 적어줄게요. 그다음에 몸무게를 만약에 오늘 오십구 요거 체크를 하시면 이 점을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간단해요. 여기를 오십구라고 체크를 하시고 만약에 다음날 또 똑같은 시간에 쟀는데 오십팔 점 오 그러면 이 정도 그냥 어느 정도의 칸을 기준을 잡고서 여러분이 편하신 대로 점 찍으면서 그래프로 나중에 볼 수 있게 하려고 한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시라고 점을 찍어 놓았지만 이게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 가운데에다가 숫자만 적어서 한눈에 보셔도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플래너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 하이퍼링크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여기 날짜 부분에 다 적용되어 있고 여기 오른쪽 상단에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는 거고요. 여기 기록하는 페이지에 상단에 이 조그마한 숫자들도 다 하이퍼링크가 적용된 거니까 이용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만든 웨이트 트레이닝 플래너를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그 예시를 만들어 봤고요. 운동 열심히 하시는 분들께 조금 더 도움이 됐으면 싶어서 만든 거니까 알차게 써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